자, 이 학교도 원래 어려운 학교가 아닌가 싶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런가? 오케이. 작년에 무난하게 나왔네요. 좋습니다. 자, 여기서 할 문제 뭐 나머지 정리랑 2차 함수 정리인데 아주 무난한 거지, 그지? 틀리면 안 되는, 꼭 나오는 그런 문제들을 담고 있어요. 볼까요? 자, 8번. 야, 이건 솔직히 촌스럽죠, 그죠? 오케이. 이게 <laughs> 참, <laughs> 그죠? 제가 일명 이것을 붙이기를 108번 내 문제 애들이 맨날 108번 질문한 다음에 시험 때 틀려오는 그런 문제죠. 잘 해봐. 앞으로는 이런 문제를 제가 똑같이 하진 않을 거 너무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 누가 봐도 그래도 한번 그냥 해볼게. 너무 촌스러워서 안 나오죠. 자, 볼까요? 첫 번째 줄 그대로 써볼까요? 오케이. 아무 생각 없이 써볼까? 이렇게. 자, 나눌 때 나머지가 이게 몫이 있어요. 몫이 뭔지 모르죠? 그죠? 이게 2x 더하기 3이고요. 두 줄은 너무 간단하니까 바로 쓸 수 있죠? p-1은 3을 쓸 수가 있겠어요. 오케이. 자, 근데 뭐 한다? px를 돌아놨을 때, 자, 그대로 쓰는 거 여기서부터 조심해야겠지, 그지? 이걸 보니까 반대로 써야 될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습니까? 오케이. 잘 써줄게요. 좋습니다. 오케이. 잘 보세요. 이거 맨날 듣던 거지? 요거 3차니까 여기는 2차까지 가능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써주는 거고요. 오케이. 아우, 이거 좀 식상하죠. 그죠? 자, 얘를 다른 식이지만 결국 같은 식이기 때문에 달라 보이지만, 그지? 같게 만드는 거죠. 잘 묶으면 되는 거죠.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묶어주면, 자, 잘 묶어보자. 이렇게 묶어주자. 그랬을 때 얘를 그냥 쓰게 되면 바보가 돼요. 그죠? 왜냐하면 이게 2차로 줄었으니까 얘가 2차로 가만히 있으면 그것은 나머지 법칙에 위배되죠. 그죠? 이게 1차 이하로 줄어들어야 되죠. 오케이? 나눗셈을 덜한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거로 좀 더 나눠주는 거고요. 나눗셈 할 때 몫이 얼마다? A죠. 그래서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이게 A고 그 나머지가 있는데 계산할 수 있지만 어차피 당연히 이걸 묶어준다면 요 나머지는 당연히 얘랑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같은 px니까 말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오케이? 끝이에요. 그래서 뭐다? 겨다. 그지? 뭐가 되냐면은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바로 얘기 때문에 복잡한 ABC 다 안 구하고도 요 나머지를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구할 수 있죠? 네. 넣으면 좋은 거 여기 있죠. 그죠? 오케이? 이걸 다 싹 죽여주는 우리의 친구 x는 마이너스 1이 있습니다. 넣어줄까요? p-1 집어넣으면 0 되고요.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얼마니? 1 빼기 더하기니까 1이죠. 오케이? 플러스 a 되고요. 여기 오! 되게 쉽게 나온 버전의 문제네요. 이게 3이니까 즉 얘가 1은 아니고요. 2가 되게 문제를 만들었네요. 따라서 뭐다? 이게 바로 그지? 이게 바로 RX지, 그죠? 이게 바로 RX인데 뭐다? 이게 2니까 오케이.
뭐 전개할 필요 없죠. 왜냐하면 저 R2만 구하면 되니까 바로 2를 집어넣을게요. 그래서 R2를 넣으면요. 2에 이거 수 안 구해도 되는데 할게. 2니까는 7 되겠죠? 그래서 10이니까 27. 오케이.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확인할 게 뭐 없겠지만 그래도 예의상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예의를 지켜서 수업 시간 같았으면 네가 이 새끼야라고 했을 겁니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좋아요. 자, 이번엔 18번 가볼까요? 뭘까? 그래. 뭔가 하면요. 네. 요즘 유행은 유행어도 아닌데, 그지? 네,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제일 중요한 건 2차 함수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 2차 함수 중에서 뭘 하는 거니? 이게 18번은 뭔가 하면 이거. 오케이? 내가 뭐 성형술 하러 가면은 여기다 이렇게 딱딱 제 얼굴에다가 뭘 그릴 거야, 그지? 마찬가지로 이렇게 못생긴 문제니까 좌표계를 잘 그려가지고, 오케이? 그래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지. 그러니까 어차피 뭘 구하는 거니? 요 만나는 점까지 높이를 구하는 거거든. 자, 어차피 다 그려져 있으니까 여기를 보기 좋게 확대하고 지울게요. 자, 그래서 좋아요. 자, 뭘 구한다? 그죠? 이런 상황이죠? 빛을 비추고, 그지? 해서 그랬을 때 여기 요 P점, 요 점선 길이를 구하라 그런 말인데 이거 못하는 사람들 되게 많다. 왜? 이거가 개념이 없어, 개념이. 오케이? 자, 좌표계에 투영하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기를 원점으로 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 이 식이 복잡해지니까 저라면 이걸 이렇게 할 것 같아. 그건 내 취향이야. 네 맘대로 해. 여기 원점 할 수도 있겠. 넌 여기는 요 중간을 원점으로 할래? 그게 원래 제 취향인데 이게 반 자르면 2분의 5잖아. 2.5잖아. 그지? 그럼 복잡해지겠죠? 그죠? 그럼 이렇게 할게요. 자, 뭔가 하면 그래요. 이렇게 할게. 그냥 뭔가 하면 이렇게. 그래. 뭐 상관없어. 물론 뭐 네가 미친 새끼면 이렇게 왼쪽으로 뭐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겠죠. 아, 뭐 어쨌거나 좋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X축, Y축을 가상으로 그려주는 거야. 그럼 너무 좋다, 그지? 요식 여기가 여기 이렇게 O형이고, 그지? 여기가 이제 00이잖아, 그래, 그지? 따라서 요식 뭐가 된다? Y는 A의 X, X 빼기 5. A는 뭘로 구하죠? 네, 여기 꼭점이 4분의 25니까 A 구할 수 있죠? 해볼까요? A의 x제곱 빼기 5x니까 A의 x 빼기 2분의 5의 제곱 빼기 얼마냐 이거? 그치? 4분의 25a인 건데 그게 요 값이 4분의 25죠. 알 수 있죠? 와우! 그지? 이게 4분의 25니까 a는 마이너스 1이구나. 그렇죠? 좋아요. 바로 바꿔 써버릴게. 변수는 빨리 죽일수록 좋죠. 그렇죠?
자, 좋고요. 우리 뭐 하면 되는 거야? 요거 여기에 접하게 되는, 그지? 그런 직선을 구하면 되겠죠? 직선을 빨간색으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쭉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특징이 뭐죠? 뭔가 하면 9예요. 그러니까 요 식은 기울기가 몰라, 기울기 몰라요. mx 플러스 9 할게요. 오케이? 그래서 뭐 한다? 둘이 판별시켰을 때 0 나오는 거지. 그리고 그 좌표를 구하는 마무리까지 해야 됩니다. 오케이? 좌표계 투영 꼭 기억해줘. 오케이? 고1 도형까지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제발 잘 해줘. 오케이? 얼굴이 못생겼으면 착착 수술해야지. 자, 그래서 정리할게요. 둘이 연립하면 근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마 x제곱 플러스 5x는 mx 플러스 9로 했을 때 요게 판별식 0이다. 그런 말이죠. 이항해줄게. x제곱 플러스 m 빼기 5x 플러스 9는 0. 판별식이 0이다. 오케이? m 빼기 5의 제곱 빼기 얼마다? 그치? 36은 0. 요게 되겠죠. 그쵸? 오케이? 맞나? 그치? 좋죠? 그래서 뭐가 돼? M 빼기 5의 제곱 얼마다? 36. 이거 보면 어려워. 그래서 m 빼기, 전개 안 할게. 제곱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6 아니면 m 빼기 5는 얼마다? 마6이 돼요. 그러니까 m이 뭐 나오죠? 이렇게 되게 큰 11 나오고요. 또 뭐 나오죠? 이게 나옵니다. 자, 무엇이 진실일까요? 지금 되게 쉬운 문제야. 왜냐하면 뻔히 보이죠? 음수니까 이거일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그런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려운 문제는 이게 되게 애매하게 내. 11은 왜 나왔을까? 그걸 아는 게 좋아. 11은 왜 나왔냐면요. 귀신이죠, 귀신. 뭔가 하면 없는 거야. 자, 실제로는 없는 건데 왜 나오냐면 이거야. 이게 이렇게 사실은 이 식은 이게 연결되는 거잖아, 그지? 연결되니까 말입니다. 그쵸? 이렇게 되니까, 그치, 그치, 오케이? 여기서 그 접선이 이렇게 될 때, 이렇게 쫙 쫙 돌 때, 딱 접할 때, 이럴 때가 바로 기울기가 개 큰 거죠, 그죠? 기울기가 11 나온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케이? 펜이 안 나오니까 버려야죠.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치? 그래서 답은 이제 이게 마이너스 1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요때는 기울기가 얼마다? 요게 마이너스 1 되는 거죠. 끝이 아니죠, 그죠? 마무리 지을까요? 마이너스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요, 뭐가 된다? X제곱 빼기 6x 플러스 9는 0이니까 이 중근은, 그지? 안 그래? 접하는 중근은 얼마다? 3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뭐가 돼? 요거 3 콤마가 되는 거고요. 여기 넣으면 되지, 그지? 이게 지금 마이너스 x 플러스 9니까 3 넣어주면요, 6이다. 그래서 이때 높이는 얼마다? 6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중요한 문제네, 그지? 질문 되게 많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꼭 할 수 있길 바래요. 자, 다음 문제 가볼까요? 역시 또 2차 함수 마무리. 오케이. 중요한 건 어차피 또 어려운 건 두 개라고 했죠. 나머지 정리와 2차 함수인데 2차 함수가 더 중요한 게 최근 트렌드예요. 오케이? 좋아요. 잘 그려야 돼. 오케이? 자, 이거 앞에 시험지에서 했었지, 사실은, 그지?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한 번만 더 해볼게. 좀 빠르게 할 겁니다. 오케이? 간다. 줄게.
자, let's make it fast. 오케이, so 자, 바로 그려보자. 오케이. 0부터 1까지만 생각을 하는 거고요. 오케이. 이게 그래도 이거 좋네. 아까 앞에랑 달리 아래로 볼록이 정해져 있으니까 한 개의 그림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뭐가 돼요? 오케이. Fx는 x 빼기 a의 제곱. 빼기 a 지워주죠? 플러스 a 플러스 2가 됩니다. 이렇게 그릴게요. 그러주면 여기가 근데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죠. 오케이. 우리는 이거를 일단 할게. 그죠? 그러니까 이거 왜 녹화하는지 알겠죠? 그죠? 이런 걸 설명해 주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닌데 여러분 수업 시간에 이걸 다 설명하게 되면요, 우리가 그걸 다 설명하기엔 좀 솔직히 좀 힘들어. 오케이? 그래서 제가 몸빵을 하는 겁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a, 오케이? 그치? A 플러스 2가 돼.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거야. 뭐가 문제가 있냐면요, 이 a의 위치가 이게 어떤 그 0부터 1까지 이 폭을 기준으로 이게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사이에 껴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이것을 세 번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자, 제 스타일이면 이렇게 그릴 거야. 제 스타일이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대충 그릴 건데 이거는 뭐 유튜브니까, 오케이? 이렇게 파란 케이스, 오케이? 그지? 이렇게 빨간 케이스, 오케이? 그지? 제가 수업 시간이면 이렇게 그리겠죠, 대충. 이거 몰라 새끼 하면서 그릴 겁니다. 여기 까만 케이스를 할 건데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제대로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뭐라고? 고정할게. 자, 0부터 1까지만 우리가 considering 하는 거잖아요. 그지 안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세 군데 제가 차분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1번. A가 0보다 작을 때 어떻게 그려집니까? 그러면 자, 이렇게 A가 왼쪽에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 것이 이것이 이 파란 1번 케이스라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여기 최소가 얼마다? 4다. 넣으면 되겠지? 여기가 최소값이 0인 거죠. 오케이? 그래서 0 넣어봐. 0 넣으면 얼마니? 0 넣으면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가 돼요. 그렇죠? 이게 4래요. 그래서 답이 나올까 모르겠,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 거야. 4 돼서 a제곱 플러스 a 빼기 2는 0이니까 2, 1 뿔 마니까 a는 마이 또는 1이에요. 자, 이 범위니까 뭐다? A는 마이너스 2. 그때는 얼마다? 여기는 마이너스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번엔 빨간 케이스 뭐다? A가 여기 가운데 어딘가에 있는 케이스가 되겠죠? 얘를 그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그려지게 된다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다행히 요 위에가 아니라 최소값을 물어보는 거니까 요 꼭지점 그대로가 바로 최소값이 되겠지, 그지? 그럼 뭐가 돼? 요때는 뭐다고? A가 오케이 0부터 1 뭐 사이라고 정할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A가 아니지. A 플러스 2가 얼마다? 딱 4니까 A는 2. 놀랍게도 A는 2라는 건 여기에 들어가지 않고요. 뭘 할 수 있다? 아, 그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오케이? 아, 말이 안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답이 안 됩니다. 아깝게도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A가 0보다 클 때, 아, 쏘리. 1보다 클 때로 그려볼까요? 어떻게 됩니까? 축이 오른쪽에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그려지는데 여기만 그리는 게 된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럼 뭐가 돼? 여기 1, 자, 1 넣어, 1 넣어. 1 넣으면 얼마인가 하면, 아까, 그지? 요거, 1 넣어봐야죠. 그죠? 1 넣으면 얼마? 1 넣으면 1 빼기 2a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니까 a제곱 빼기 a 플러스 3입니다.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그치? 요게 최소고 여기가 최대가 되는 거죠. 자, 요게 얼마다? 요게 4니까 오, 이거 답이 더럽거나 없거나 하겠어요. 그죠? 안 그래? 그 뭐가 돼? A는 2분의 1 뿔마 루트 1 빼기 4니까 5가 되는데 1보다 크니까 마이너스면 아예 음수는 말이 안 되지, 그지? 안 그래? 그래서 여기서 뿔마에서 마이너스를 지우는 것이 이게 정답이 되겠어요. 이렇게 아까 구했듯이 뭐다? 이렇게 이거랑 이거가 여기서 맞아야 되는 정답이 되고요. 왜 그런지 설명 이 정도로 하면 아시겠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좋아요. 답은 네, I'm right. 오케이. 이런 거 잘 그리세요. 아주 기본인데 이걸 잘 못해. 자.